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서울특별시 중구 퇴계로 삼백팔십칠 충무아트센터 대극장에서 열리는 그 사랑 그대 있음에 음악회에 출격합니다. 그 사랑 그대 있음에는 천주교 성수동 성당 창립 육십 주년 자선음악회 그 사랑 그대 있음에 음악회가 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에 충무아트센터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유료 공연인데 온라인 티켓은 이미 마감이 되었네요. 카페에서는 공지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연예인 행사 정보에서 오늘 정보를 알았는데요. 그 사랑 그대 있음에 음악회에 출연하는 라인업을 보면 박서진을 비롯 인순이, 송가인, 정동하, 배일호, 서지오, 한혜진, 김동규, 박성희, 김병찬, 정주영, 서울 내셔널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출격하여 음악회를 빛낼 예정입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